안녕하세요, 로또여행자입니다. 오늘은 제품 언박싱입니다. 이게 무엇이냐, 청소기예요, 청소기. 으이씨, 좀 큰데 이거, 오, 뭐야 이거. 오, 박스 안에 박스가 있습니다. 어우 씨, 으, 뭐냐 이거. 오. 아, 아우, 아우, 무거워 이렇게. 다이슨 정품, 정, 정품, 정품입니다. 정품 청소기. 으따, 어, 뭐야 이거 이렇게 많아. 으, 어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너무 무거워서, 어우, 이게 너무 무겁습니다. 아, 어우 씨, 어, 너무 무거운데? 아, 어, 아, 아. 제가 개봉기를 처음 하는 거라 좀 익숙하지 않습니다. 아이고야, 보자 보자. 오, 영롱한 영롱한 청소기입니다. 청소기인데 어, 사이즈 좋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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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조 잠깐만 들고 계세요. 아, 으야, 끊고 갈 수 없군요. 음. 아이고, 집에서, 조그만 집에서 하는 거니까 아, 힘듭니다. 어, 제품 구성이 맞긴 맞네요. 아유, 지저분해, 씨. 오, 이거 무슨 박스만 한 박스 받습니다. 이거. 끊고 다시 할게요. 아, 끊고 다시 할게요. 이렇게 해서 조립을 제가 다 했습니다. 작동은 잘 되고요. 한번 눌러 보시겠어요, 혹시? 스위치. 아, 소리가 좀 큰데 아주 영롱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 방선검, 방선검 일명 그거 설치해가지고 더 영롱하니 불 잘 됩니다. 나름 잘 되고, 꺼주세요 불.
기존에 쓰던 거 있거든요. 이것도 십 년 됐는데 다이슨 초반 제품일 겁니다. 이게 좀 흡입력 좋은데 약간 무거워서 무게중심이 약간 상, 상단에 있고 이게 약간 아래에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제품을 요걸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쓰려고 샀죠, 솔직히. 이것도 나름 괜찮습니다. 근데 무게중심이 상단에 있다 보니까 팔목이 좀 아픕니다. 좀 이걸 써보고 돌아갔다 오는 거 하니까 이거 한번 사용해보고 다시 또 오겠습니다.